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모터스 이민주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 그랜드 카니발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차량 그랜드 카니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2009년 1월 등록한 2009년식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약 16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등급 LPI GX 고급형 차량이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LPG 연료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배기량이 2700cc고요. 디젤 차량의 경우 2900cc로 나오고 있고요. 사고 유무, 사고가 있어요, 안타깝게도. 하지만 그렇게 큰 사고 아닙니다. 이따가 성능 기록부 한번 참고하시고요. 한 번 더 외관을 둘러볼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비는 리터당 6.8로 나와요. 등록증상에 6.8km로 나오는데 연료값이 싸지만 연비는 그렇게 좋지는 않죠. 하지만 요즘 같은 노후 경유차 배출가스 문제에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그런 멋진 녀석입니다. 신차가가 출고 당시 약 2300 정도 했던 차량인데 저희 프리미엄모터스 구독자님들을 위한 금액 잠시 후에 공개해 드리고요. 또 그랜드 카니발, 카니발 같은 경우는 11인승, 9인승으로 나눠지는데 앞에 그랜드가 붙이면 11인승입니다. 그리고 뉴 카니발 같은 경우는 9인승 차량으로 이름만 이렇게 들으셔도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하나 그랜드 카니발 같은 경우 11인승 승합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세금이 저렴하죠. 네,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드, 본네트 교환이 있어요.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라이트 쪽도 굉장히 깨끗해요. 원래 카니발이 많이 한쪽이 바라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주 깔끔하고, 또 제가 깨알 팁, 이 라이트만 보고 9인승인지 12인승인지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료사진 뿅! 네, 참고하시고요. 차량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 운전석 휀다 교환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아요. 한 7, 80% 남아있고 휠은 17인치 휠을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한번 쭉 보시고요. 운전석 문 쪽도 교환이 있습니다. 자, GX 차량이라서 오토 슬라이딩 도어는 아니지만 손으로 굉장히 부드럽게 잘 열려요. 네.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쭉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 뒤쪽 타이어도 70, 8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뒤쪽으로 쭉 보셔서 자, 후방 센서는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외판을 보니까 굉장히 깨끗해요. 10년이 지났지만 굉장히 지금 깨끗합니다. 트렁크라 안에 열어서 보시면 11인승 차량이라 4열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제 짐 같은 거 실으실 땐 4열을 접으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내는 일단 안쪽에서 한 번 더 보기로 하고요. 양쪽 타이어 상태 동일하고요. 외판 상태가 뭐 문콕이나 흠집이 없습니다. 근데 그 대신 약간 도색 작업을 한두 번씩 하셔가지고 그런지 약간 색이 약간씩 좀 틀린 부분은 있는데,
펄이라서 맞추기가 좀 힘들 거예요.
네, 펄이라서
진주색 펄은 약간 색이 좀 바래야 돼요. 칠하고 나서 햇빛이나 그런 거에 노출이 되면은 약간 비슷하게 맞춰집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깨끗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동 걸었고요. 역시 LPG 차량답게 굉장히 조용해요. 이 정도 카니발 경유 차량은 솔직히 많이 좀 소음이 심하거든요. 네, LPG 차량이라 조용하다는 장점이 있고, 지금 성능 기록부 쭉 올라가니까 사고 보시면 되고, 프론트 패널 교환 때문에 이제 사고차가 됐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도 오시면 한 번 더 동행해서 점검 받는 시간 갖도록 하고요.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쪽 보시면 윈도우 스위치 있고 사이드미러 조절 레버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굉장히 깨끗하죠? 아주 깨끗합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하고, 자, 이쪽에 LPG 버튼과 등, 실내 등 온오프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16만 3,520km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쪽엔 딱히 옵션은 크게 없어요. GX 기본 모델이라 크게 없고, 오디오 쪽 한번 보시고요. 에어컨 레버 있고, 기어봉, 자, 그 다음에 리모컨 키 사용을 합니다. 블랙박스 작동 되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쭉 둘러보시고 뒤쪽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2열 시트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자, 2열 시트에서 3열 시트로 가실 때는 이 가운데 쪽 레버, 가운데 시트 레버를 당기시고 이렇게 등받이를 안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제끼시면 이렇게 통로가 생겨서 3열 시트로 가실 수 있고요. 자, 3열 시트로 가셔선 이쪽 앉았을 때 우측 방향 맨 끝에 의자를 2열 시트와 동일하게 해주시면 4열 시트로 또 이렇게 가실 수가 있어요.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역시 뭐 패밀리카로 안성맞춤이죠. 카니발이. 카니발을 따라올 만한 패밀리카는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좀 아쉬운 점은 옵션 부분이 많이 좀 아쉽지만, LPG 차량이라 아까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배출가스 문제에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또 소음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적기 때문에 신경이 좀 운전하실 때 덜 쓰이실 것 같고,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2009년식 그랜드카니발 차량 살펴봤고요. LPG라 굉장히 조용하고, 그리고 무려 이제 10년이 지난 차량인데도 내외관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엔진 상태도 아주 양호한 것 같고, 정말 저희가 이따 금액을 공개할 거지만 합리적인 금액에 합리적인 차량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옆에 배너 나가고 있지만 한 번 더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2009년 1월 등록한 2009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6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등급 LPI GX 고급형 차량이고, 사고 유무, 유사고, 큰 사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프론트 패널 교환 때문에 유사고 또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시고, LPG 차량이에요. 그래서 2700cc, 디젤차는 2900cc. 그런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신차 출고가 2300 정도 했던 차량, 저희 프리미엄모터스 구독자님들 위한 금액 600만원! 네, 저희가 이 대한민국 대표하는 패밀리카 그랜드 카니발을 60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위 대표번호, 이메일, 카톡 또는 블로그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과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드리는 프리미엄모터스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o you wanna dance?